입니다. 저는 지금 이 모란지 모를 편지를 받고 동생씨와 함께 이 호텔 같은 데로 왔습니다. 자, 일단 이 게임은 더 하우스라는 게임입니다. 그리고요, 처음에 여기 베타 보상 오면은 이게 눌러지거든요. 제가 일단 해봐서 아는데, 여기서 이거 맨 여기 왼쪽 거 얘 얻습니다.
당신은 시크릿 뽑았잖아.
그 환연정보 얘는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여기 또 여기에서 이 스파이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펫, 여기 배낭 가서 애완동물 가면 이렇게 스파이크 갈 수 있습니다.
당신은 시크릿 뽑았잖아.
자, 그리고요, 동생씨 빨리 오세요.
나 어디로? 네.
너 어딨어?
나 여기 있어.
아, 갑시다.
당신 시크릿 뽑았잖아.
달리기. 달리기. 아, 그런 말 하지마. 하지를 말어. 내가 운 좋은가. 자, 일단 동생씨가 시크릿을 뽑았다고 했죠. 저는 시크릿을 여기에서 얻었습니다. 여기 비밀 항아리. 그리고 이거는요, 게임을 하다 보면 10%, 제가 알기로는 10%로 얻을 수 있고요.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뽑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제가 또 코드를 준비했죠. 코드. 여기에 코드를 쓰면 돼요. 처음엔 이렇게 하우스 3K 이거 누르면 됩니다. 전 이미 해가지고 안 된 이 붐 10K 이것도 저 안됩니다. 해서 앵스 20K 이겁니다. 아마 이걸 겁니다. 어쨌든 이렇게 코드를 다 쓰면은 여기에서 500gem을 얻거든요. 이게 소환할 수 있는 걸. 일단 저번에 했던 거를 다 하겠습니다.
하나 뽑아놔야지. 와, 희귀가 나왔다. 악마 사제.
자, 일단 해보러 갑다.
0.2.
해보러 가자.
가자.
와라, 동생씨. 어디노? 그냥 혼자 해야겠다. 동생씨 이거 안된다 이거. 일단 지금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첫 번째 맵만 하고 이제 끝내고 이제 다음에는 이걸 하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그리고 첫 번째는 다 되는데 전 이걸 깼기 때문에 난이도 2로 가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뭐 노스티좁이라고. 어우, 겁나 무섭네. 처음에는 얘를 이 정도에 설치해주는 게 좋습니다. 격리. 예, 그건가?
타락한 전사는 만 코인이 돼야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얘가 두개골기사, 얘가 그겁니다. 아, 타락한 전사인가? 얘 얻고 싶은데, 아, 해보고 싶은데. 어쨌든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요. 그럼 또 이거 색깔이 바뀌어요. 이거 눌리면 그리고 이렇게 범위도 다 이렇게 나옵니다. 빨리 시작하지? 아니, 같은 서버도 아닌데 왜 계속 이상하게. 오, 설정에서 종료도 할 수 있네. 와. 유령아, 너 너무 강해. 업그레이드. 그렇지, 업그레이드는 못 참지. 격리가 생각보다 좋아. 데미지도 빨리 들어가고. 이거 초록색 있는데 초보한테는 아주 좋아. 그리고 이게 좀 빨리 끝나서 좋아요. 이게 8웨이브밖에 안 돼가지고. 야, 그리고 업그레이드 비용도 싸고. 자, 일단 이렇게 원한이라는 무시무시한 애도 나왔고요. 어우, 야, 보면 안 되겠다. 꿈에 나올 것 같다, 야. 나중에 꿈에 나올 것 같은. 이렇게 설치해주면 이렇게 한 방에, 한 방에가 아니네. 아, 뒤로 왔어. 20 데미지 깎였어. 우리 성체력은 100밖에 없습니다. 1에서는. 이렇게 만렙까지 찍어주고요. 두개골 사도 이렇게 좋아가지고 이게. 응? 하나 더 설치해. 좋았어. 여기쯤에다 설치해주는 게 좋을 것 같죠. 업그레이드 하면 이렇게 범위 이거가 다 안 돼! 안 돼요! 안 돼요! 죽겠다! 야, 이거 죽겠다.
잠깐만요, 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. 업그레이드를 또 해가지고 이제 멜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멜론이 생각보다 많이 좋거든요. 범위는 작아도 데미지가, 어쨌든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이거를 어우야 어우야 이렇게 만원까지 찍어주지는 못하겠지만, 오야, 야, 잠깐만, 두개길에서 야, 너 나가라. 제가 다 하고 있어. 예. 야, 그리고 이렇게 독 데미지도 들어가요. 이렇게 클릭하면은 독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. 어, 뭐야? 어? 어? 근데 이거 해골이 뭔지는 모르겠는데. 어쨌든 아까 해골이 뭐였지? 해골은 내가 어제 해봤는데도 근데 이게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. 너무 갓게임이야. 얘 하나 판매하고, 얘를 하나 판매하고 됐어. 일단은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어쨌든 동생 씨는 마지막에 없었지만 그럼 안녕.
안 돼.